안녕하세요. 드레인코리아 설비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한 번씩 변기가 막혀 애먹는 일을 겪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 뚫어뻥으로 뚫어도 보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뚫어보게 되는데요. 잘 뚫리면 다행이지만 뚫리지 않으면 전문 업체를 부르게 됩니다. 하지만 평생 변기가 한 번만 막히는 것도 아니고 막혔을 때마다 전문 업체를 부르면 비용이 참 만만치가 않겠죠. 그래서 오늘은 변기가 막혔을 때 어떻게 뚫어야 하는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장비를 하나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인터넷이나 동네 철물점에서 이렇게 생긴 변기 관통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3만원에서 5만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관통기가 준비가 되셨다면 뒤에 손잡이를 끝까지 쭉 잡아당겨 스프링의 헤드가 바로 이 부분에 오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 동그란 헤드 부분을 변기 구멍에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 후 한 손으로 이곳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스프링이 변기 구멍에서 이 배관을 타고 가서 아래 구멍까지 관통을 해주면서 막힌 이물질이 뚫리게 됩니다. 그럼 정말 아래 부분까지 스프링이 관통을 해서 나오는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헤드가 변기 밑 구멍으로 나오면서 막힌 걸 뚫어주게 됩니다. 그럼 실제로 저희가 현장에서 막힌 변기를 이 관통기로 뚫는 영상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뜨린 게 없는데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아니 뭐 빠뜨릴 게 없는데 저희가 원래 변기에다가 뭐 안 넣고 다 치워놓고 살거든요.
아, 네.
네. 어린애도 없고 뭐 나이 드신 분도 없고. 하나 보구나.
아, 저 실,
이렇게.
뭐 뚫어졌나 보다?
네, 뚫었잖아요.
뭐 줄이 잘못됐나 그러면?
이거는 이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변기가 막혀 직접 뚫어보았는데도 뚫리지 않는다면 이 변기 관통기를 구매하셔서 직접 뚫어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방법으로 뚫으니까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